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에스넷이라는 종목인데 시간에서 상한가가 같죠? 예, 뭐 자회사 엔비디아와 파트너십 체결, 뭐 사업 추진 기대감 이런 뉴스 때문에 상한가가 간 것 같은데요. 자, 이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추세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추세를 보려면 여러분들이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요. 눌림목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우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눌림목이란 뭘까요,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조정되는 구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되는 구간을 얘기해요. 자, 이 구간이 오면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때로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죠. 왜? 내가 여기서 샀건 여기서 샀건 뭐 여기서 샀건 떨어지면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매도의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아니야 추세를 지켜볼 거야 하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기도 해. 그런데 희한하게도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 올라가. 또 홀딩을 하면 여지없이 내려가는데 왜 그러냐면 이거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자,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 장대 양봉을 좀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오면요, 우리가 좋아하잖아요. 이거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이 1번, 2번, 3번 구간에서 여러분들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주가 자체가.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것도 보시면 자, 이렇게 연속된 봉이 하나가 나왔어. 하나의 봉으로 잡고 어때요? 자, 얘는 2번에서 반등이 나왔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샀으면 한번 견뎌보는 거야. 자, 근데 또 올라갔죠? 이걸 또 하나의 봉으로 잡어. 그럼 또 뭐야? 내가 어디 견뎌보는 거야. 내가 여기가 최종이니까 2번 또 반등이 나왔어. 그쵸? 견뎌보는 거고. 이런 식으로 여기 결국 3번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 결국 뭐냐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샀으면 추세를 뭐 적어도 여기까지는 갖고 갔을 거 아니야. 이렇게 길게 가지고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결론 뭐냐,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해도 돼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3번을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면 손절하시고 여러분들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거는 좀 다른 건 몰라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에스넷을 월봉의 모습도 볼게요. 자, 월봉의 모습을 보니까 자, 작게 본 거예요. 그래도 얘는 보면 주가가 한 단계는 업그레이드 됐죠? 한 단계는 업그레이드 된 게 맞아. 여기서 큰 박스권이긴 하죠. 이렇게 큰 박스권이 된 거죠. 그러면 결국 뭐냐면 얘는 기본적으로 보시면 최근에 이제 상승의 흐름을 가려면 이거의 절반이죠. 이게 안착이 중요한 거고, 하나 우리가 이제 저항을 봐야 돼. 하나 더 보면 여기가 저항이 될 수가 있어. 5,850원 정도가 이거를 주봉에 긋습니다. 주봉에 5,850원을 그셔요. 이렇게 긋고요. 자, 이렇게 그어놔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주봉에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가 주봉에서 60일선의 의미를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60일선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우리 한 달이 영업일수를 며칠이? 한 달이 영업일수를 대략적으로 20일. 3개월이면 며칠이에요? 60일 정도 되죠. 우리가 분기 실적은 언제 발표해요? 3개월마다. 그러면 답은 나와. 주봉 60일선은 분기 실적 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량주들은 대부분 그래요. 60일선을 뚫기, 테마가 아닌 이상 이렇게 자연적으로 테마가 아니어야 돼. 60일선을 뚫게 되면 뭐다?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서 이것도 하나의 매매하는 방법이시니까 이거를 지금 기억을 하세요. 자, 주봉에서는 뭐 따로 볼 자리 없어요. 이거를 일봉에 5,850원을 끌게요. 일봉에 5,850원을 이렇게 긋습니다. 50원을 이렇게 그었어요. 이렇게 긋고요. 자, 우리가 일봉에서도 이평선을 하나 더 공부해야 돼. 저는 이평선이 제일 좋아요. 이게 매매할 때 이평선이 제일 좋은데, 자, 일봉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중요시하게 봐야 될 선은 뭐냐면, 일봉에서는 20일 이동평균선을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저는 이 이평선을 추세선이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 뭐야? 그만큼 중요한 선이라는 거야. 이평선 자체가. 그래서 이 이평선이 대부분 뭐라? 이평선은 후행성이다. 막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죠. 맞아요. 근데 저는 이평선의 방향성은 믿자. 이 주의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평선이 제가 오늘 상승 추세일 때는 이렇게 빨간 점선을 표시했죠. 하락 추세일 땐 파란 점선을 표시했는데 이거 방향성을 믿으라는 거야. 자, 이동평균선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면 믿고 매매해 보란 말이야. 손절을 하더라도 이 구간에 손절을 해. 자, 이제 하락 구간이 왔어. 내가 파란색으로 이제 꺾이면서 나는 이평선이야 하락을 할 거야. 그러면 이미 예고를 하고 있어, 이평선 자체는. 그런데 내가 여기다 대고 자꾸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 손실만 보잖아.
맞잖아. 이런 부분이란 말이야. 이런 부분 자체를 여러분들이 좀 습관을 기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이런 데서 매매하지 않은 습관을 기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왜 이런 데서 매매하냐면 갑자기 급등이 나올까 봐 많이 하라 그랬었지. 그런데 가끔이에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여러분 계좌 자체는 정말 틀려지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보니까 유난히 윗꼬리들이 많죠. 여기 보니까 유난히 윗꼬리가 많네요. 이 종목은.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저만 그런가요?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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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그런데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좀 중요시하게 봐야 될 게 있어. 윗꼬리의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여기서도 이제 윗꼬리가 한 번 나왔어. 그쵸? 근데 대부분 윗꼬리는 뭐야? 거래량을 동반한단 말이야. 그쵸? 거래량을 굉장히 동반하는 흐름인데, 최근에도 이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최근에도 윗꼬리가 좀 나왔죠. 저는 이 윗꼬리 자체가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매물대 체크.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꼬리를 이제 내려왔을 때 이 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주가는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역시도 그렇게 됐지만 보통은 어떻게 급등을 하냐면, 얘를 보여드릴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볼게요. 없으면 그냥 설명만 드릴게요. 이런 거라니까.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다가 한 번 더 뒤집어지더라도 이 꼬리잖아요. 꼬리를 잡아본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단기적으로 지금 급등 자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 봐봐. 윗꼬리가 나왔죠? 여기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 이거는 거의 간다고 보시면 돼. 목표는 여기까지 잡아야지. 1차적으로 전에 고점이니까. 이렇게 자꾸 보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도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면, 자, 먼저 뭐죠? 여러분 점상이 나올 수가 있죠. 자, 내일 보시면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점상도 나올 수 있어. 그렇죠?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점상 매매법 보면 이 상한가 물량에 한 주를 매수 걸어 놓는다. 자, 여기에다가 상한가 물량에다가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아요. 여기다가. 그래서 한 줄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내게 상한가가 풀리는 거잖아. 그럼 그때 대응을 하시고, 만약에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점상으로 끝나면 어떻게? 그 다음날 점상 확률도 높게 뭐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6,050원 정도에 시작을 합니다. 1,050원.
여기서 시작을 하죠. 자, 내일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점상 다음에 장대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어. 그쵸? 두 번째는 윗꼬리도 굉장히 나올 확률이 크죠. 세 번째는 만약에 이렇게 위에서 끝나는 이런 조그만 윗꼬리가 나면 이건 여기 전고점도 돌파한다는 의미니까 이건 굉장히 좋은 의미. 그다음에 이렇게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때로는 음봉의 흐름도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저는 가장 걱정되는 건 뭐냐면 시가, 고가, 종가, 저가가 이렇게 나올까 봐. 그래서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점상이 아닌 이상 어떻게 한다? 시가에 무조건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는 한번 홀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에스넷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